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진짜 뜨거운 여름 날씨에 정말 따끈따끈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대형 에스유브이, 그 다음에 이 브랜드 값어치를 따져봤을 때 중고차 시장에서 이제는 저렴하게 이천만 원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에서 이 당시에는 제일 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벤츠의 엠엘 클래스 준비했습니다. 엠엘 중에서도 삼오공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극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지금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이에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엠엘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엠엘 클래스 중에서 제일 등급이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항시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다가오는 장마철, 그다음에 겨울철에도 걱정 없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각광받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십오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또 십만 킬로미터 채 달리지 않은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지금 컨디션은 말할 필요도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앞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 벤츠, 이 벤츠 엠블럼이 떡하니 잘 보이죠. 그 정도로 큼지막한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고 누가 봐도 벤츠다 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앞면부 라이트도 보시면은 요 곡선이 들어가 있는 이 라이트, 예, 뭔가 벤츠 하면은 생각나는 그 시그니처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라이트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intelligent light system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백화 현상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ssistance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한 기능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건 실내 들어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측면으로 나와서 측면 보시면 측면에도 순정 휠, 그 다음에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크게 기스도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휠만 본다 하더라도, 타이어만 본다 하더라도 큼지막한 차량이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쭉 보시면 옆에도 진짜 크죠. 네, 저보다 훨씬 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고요. 네, 사이드 발판 이대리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끄떡 없습니다. 그 정도로 튼튼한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측면으로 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지금 외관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그 다음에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크게 기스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동일하게 거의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진짜 구매하시면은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년, 내후년까지 충분히 탈 수 있는 타이어 컨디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서 이제 뒤에 보시면은 뒤에도 확실히 듬직한 이 벤츠의 에스유브이 느낌을 주고 있죠. 그 다음에 테일 램프 컨디션도 지금 깔끔하고 깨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 블루텍 블루텍이라는 게 좀 더 향상된 엔진이 들어가면서 연비 효율성도 높여주고 출력도 높여주는 그런 엔진이거든요. 그 엠엘 삼오공에 들어가는 블루텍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뒤태도 보시면은 깔끔하죠. 거기에 크롬도 확실히 관리 안 된 차량 보면은 크롬도 많이 죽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크롬 상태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후방 옵션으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빠짐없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뒤에 트렁크 공간성 보시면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넓은 게 보이시죠? 정말 널찍합니다. 그 다음에 전차주가 이런 코일 매트까지 깔아주면서 좀 관리하면서 탔다라는 걸 좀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크린 luggage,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잘 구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또 전 차주가 이거 빼놓은 다음에 깜빡하고 어디다 놓으면은 없는 차량들도 많은데 이런 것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육 대 사 폴딩까지 됩니다. 판판하게 펴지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면에서는 확실히 우월하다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체적으로 살짝의 휠기스는 여기는 있네요. 예, 조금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실내 컨디션 전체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안 했는데요. 벤츠 하면은 또 요 시트 내구성 빼놓을 수 없거든요. 특히나 이 연식대에 들어가는 벤츠 차량들이 시트 컨디션이 진짜 좋아요. 운데 찢어진 데 없이 정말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는 모습 이 차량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키도 두 개입니다. 예, 키도 이렇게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지금 엔진 컨디션도 정숙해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이 육 기통 디젤 엔진이거든요. 예, 육 기통 디젤을 들어가면서 확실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옵션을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도어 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빠짐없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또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게 되면 또 듀얼 선루프, 정말 개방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웃슬라이딩 방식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 이런 날씨에 여행 갈 때 이렇게 한번 열고 가면 또 기분 좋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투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또 하이패스 단말기기까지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액세서리 부분까지 꽉 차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핸들도 보시다시피 크게 손때탄 흔적도 많이 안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당연히 요 기능, 예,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예, 요것도 고질적으로 잘 안 되는 차량들 많거든요. 특히나 벤츠에서. 근데 지금 작동 상태까지 양호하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으로 보셨을 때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트림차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핸들 살짝 돌리게 되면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예, 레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셨던 telescopic 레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만 삼천백구십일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assistance 현황, 그 다음에 거리 정보, 거리 경보, 그 다음에 주의 어시스트까지, 예, 요런 추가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차선과 그 다음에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조절해주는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 그 안쪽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으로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예, 여기 씨디 플레이어 기능, 다이얼 버튼, 그 다음에 퀵 메뉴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운전석 조수 통풍 시트, 이오공에는 이 통풍 시트가 빠집니다. 네, 요 삼오공이기 때문에 요 통풍 시트 지금 꼭 필요한 옵션이에요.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지금 진짜 무조건 작동이 잘 돼야 되는 옵션이죠. 바로 에어컨. 예, 에어컨도 정말 시원합니다. 지금 바람소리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냉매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켜놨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영상을 위해서 살짝 줄일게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이쪽에 또 command 시스템, 예, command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운힐 어시스트, 그 다음에 이쪽에는 산악지형 들어갈 때 쓰는 드라이빙 모드, 오프로드, 예, 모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컨디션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거기에 옵션까지 출중한 차량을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과 뒷자리 옵션, 또 삼오공에만 들어가는 옵션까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첫 번째로 공간성 면에서 우월합니다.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그런 뒷자리 공간성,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게, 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발 공간 면에서도 예, 출중합니다. 그래서 전혀 불편함 없어요. 되게 좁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 확실히 에스유브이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컨디션도 아주 좋네요. 찢어진 데 운데 없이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 보시면 아이소픽스 기능도 양쪽으로 모두 들어가 있어서 카시트 걱정 없이 두 개, 예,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삼오공이에요. 이오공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앞에 티비가 두 개 떡하니 있습니다. 순정 리모컨으로 컨트롤 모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니라 요 헤드셋, 네, 헤드셋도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감성적인 모습이 있거든요. 네, 벤츠 로고까지 들어가 있는 이 헤드셋까지 두 개 모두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뒷자리에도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들어갑니다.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모토로 놓고 뒷자리에도 아, 에어컨 시원합니다. 잘 나오는 에어컨까지 확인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겨울철에 필요한 열선 시트까지 삼 단으로 모두 뒷자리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만한 엠엘 차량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컨디션 최상의 엠엘 차량 이렇게 실내 공간 전체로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이만한 대형 에스유브이 찾기 어려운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 엠엘 차량 컨디션은 너무 좋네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에어컨 다 틀어져 있는 거 확인하셨죠? 근데도 이렇게 조용해요. 정말 조용합니다. 육기통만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점점씩 추세가 downsizing으로 가면서 이런 육기통이 없어지고 있거든요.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육기통 엔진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육기통 엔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가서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운행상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벤츠의 대형 에스유브이 바로 엠엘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사륜구동 포매틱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삼오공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통풍 시트와 뒷자리 모니터까지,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모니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장거리 여행에 갔을 때 운행 시간이 편해지냐 아니면 더 괴로워지냐 이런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 편안하게 가족끼리 여행 갈 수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이천만 원 극초반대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백구십만 원. 네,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요 엠엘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탁송 거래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